사실 2017년 생각해보면 비트코인, 이더리움이 다였거든요. 이더리움이 지금 뭐 10초 왔다 갔다 하니까 블록 생성 하나가 10초 걸린다는 얘기는 우리가 어떤 액션을 했을 때 그 결과를 제일 빨리 받아볼 수 있는 게 10초라는 얘기거든요. 뭐 송금할 때 클릭하는데 동글뱅이가 10초 간다라고 하면 그런 건 안 쓸 거잖아요. 지금은 훨씬 더 다양한 이제 체인들이 나와서 성능 개선을 많이 했죠. 응답성의 관점에서는 개선들이 많이 일어났고 또 처리량도 많이 늘어났는데 아쉬운 거는 정말 대중이 쓰기 위해 준비가 되어 있는가의 관점에서 조금 아쉽긴 해요. 이제 프라이빗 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사실은 세상에 어떤 시스템도 자, 네가 이거 잃어버리면 네 전재산을 잃어버릴 수 있어라는 사실 없거든요. 생각해보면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걸 디지털화 했거든요. 현실에 피지컬한 무언가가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네가 이거를 안 잃어버리기 위해선 종이에 시드 구문을 적어놔야 돼. 이거를 금고에 잘 넣어놔야 네가 나중에 복구할 수 있어. 디지털화 됐는데 왜 이건 또 아날로그지? 사실 되게 웃긴 거죠. 이게 과연 맞을까? 사실 키 관리하는 걸 좀 어떻게 없애볼까에 대한 고민 많이 하고 제가 사업을 하게 된 이유도 거기에 좀 있습니다. 4대 거래소 가입자 수는 한 1,600만 명 정도 되고요. 770만 명 정도가 코인 실제 거래해본 분들이에요. 근데 문제는 여기서 해외 거래소로 송금해봤거나 아니면 지갑에 돈을 보내본 사람들은 굉장히 적어요. 해외 거래 송금한 게 한 27만 명, 그래서 한 3% 정도 되고요. 그다음에 on-chain 지갑, 메타마스크나 지갑으로 보내본 사람들은 2만 명, 3만 명 수준이라 0.3% 뭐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실제로 코인 거래만 하고 있지 뭐 블록체인을 진짜 쓴다라고 말하기에는 사실 조금 어려움들이 있죠.